안녕하세요.
절대음감입니다.
절대음감이에요?
<laughs>
자, 엄마가 노래를 하나 할 테니까 맞추는 거야.
이거는 무민이에요.
네, 알았어요.
무민.
자, 시작합니다. 음, 무슨 노래?
나 정답.
뭐예요?
다리라리다 디다디라라디라리 다리라리라리.
어, 그 음악이 뭐예요? 제목이?
미션.
와, 잘한다. 다음은 좀 어려운 노래예요. 네네네.
라리디라라리.
다음 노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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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 정답.
뭐게? 뭐예요?
손 I'm pine tree, I'm pine tree, and my mangrove and pine tree.
어머, 잘했습니다. 맞췄어요. 다음 문제 엄청 어려운 거예요. 할 수 있겠습니까?
네.
음, 어디 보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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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정답.
뭐예요?
나는 토마토, 토마토.
와, 잘했어요. 그 다음 이건 엄청 어려운 거예요.
네.
음, 음, 음.
바람이 몸을 다간 듯한.
<laughs> 잘했어요. 자, 다음 마지막 노래. 이 노래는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예요.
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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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애기가 혼자, 애, 엄마가 혼자 남아, 애기는 그 따라가면.
No! 애기가 어떻게 글 따라가? <laughs>
<laughs>